안녕하세요. 수학문제 다 깨기의 수다쌤입니다. 자, 중학교 2학년, 자, 1학기, 자, 상이죠. 상의 첫 번째, 자, 유리수와 순환소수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시간인데요. 자, 열심히 저와 함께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유리수와 순환소수입니다. 개념이 많지 않아가지고요. 특별히 제가 준비를 안 하고요. 자, 이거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유리수라는 게 있어요. 유리수의 정의. 자, 중요합니다. 자, 두 정수 AB에 대하여 A분의 B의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유리수라고 한다. 자, 유리수의 정의는요, 이렇게 정수분의 정수예요. 자, A, B가 둘 다 정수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A는 요 분모기 때문에 0이 되면 안 돼요. 자, 요게 유리수 정의예요. 자, 중요합니다. 자, 유리수의 정의. 그럼 유리수 말고 또 어떤 수가 있는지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유리수 보면 우리가 정수라고 하는 게 있죠. 정수. 정수에는 양의 정수, 다른 말로 자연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0, 음의 정수, 이렇게 세 가지 합쳐서 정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정수가 좀 더 큰 개념. 자, 예를 들어서 정수 말고 뭐 2분의 1, 3분의 1 이런 것도 있겠죠. 그쵸? 그쵸? 이런 걸 포함해서 우리가 유리수라고 해요. 유리수. 유리수에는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가 있고요. 정수는 양의 정수 또는 자연수, 0, 음의 정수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자, 요거 있고요. 요거보다 더 큰 범위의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건 나중에 배우는데 어차피 이 수는 중요하고 계속해서 배울 거기 때문에 잠깐 제가 요 수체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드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수체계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배우는 수. 수학은 수로 이루어졌죠. 수에 대해서 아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수가 어디에 속하는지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사람들이 맨 처음에 기본적인 게 1, 2, 3, 4 이렇게 1개, 2개, 3개 이런 것들을 나왔어요. 이걸 사람들이 자연수라고 하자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자, 0도 있고요. 마이너스 부호 반대인 것들, 음의 개념이 들어오면서 자, 이런 거. 그래서 이걸 음의 정수라고 하자. 그러니까 이거를 뭐냐면 합쳐서 정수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맨 처음에 자연수 개념이 있었고 얘 확장된 정수가 나오면서 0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이걸 포함해서 다 정수라고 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자, 정수라는 게 자연수, 0, 음의 정수 요걸로 이루어지는 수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서 뭐가 있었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뭔가 한 개가 있어요. 빵이 한 개가 있어요. 이걸 쪼갰을 때 이 절반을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자, 분수 개념이 나옵니다. 2분의 1. 그쵸? 이렇게 쭉 짜겠어요. 이거는 그거에 반해 반 4분의 1이라고 하자. 이렇게. 그래서 이런 수를 자, 방금 배운 유리수라고 정의를 내린 겁니다. 유리수. 자, 자, 유리수라고 정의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중학교 지금 2학년 여기 배우고 있는 거죠. 유리수. 정의는 아까 뭐였죠? 정수분의 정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수를 유리수라고 하는 거예요. 유리수 안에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 정수 아닌 유리수는 3분의 1, 5분의 2. 그래서 어떤 수를 딱 얘기하면 어디에 속하는지 정확히 알아야 돼요. 자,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자, 이거는 이제 중학교 2학년 범위는 아니고요. 자, 이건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자, 사람들이 궁금했어요. 이렇게 11인데, 자, 이 대각선 길이를 유리수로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못했어요. 그리고 누가 증명을 했어요. 뭐냐고. 자, 이것은 이렇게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없다. 즉, 유리수가 아니다라고 증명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표현할 수 있는 수가 필요했는데, 자, 분명히 길이는 있죠. 길이. 그쵸? 크기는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크기가 있는 수를 일단 전체 실수라고 정의를 내렸어요. 이렇게. 유리수보다 큰 수, 이렇게. 자, 실수 중에서 근데 유리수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 있죠. 그것들을 다 무리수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무리수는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못하니까 새로운 표현 방법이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루트라는 기호. 루트 이렇게. 그래서 여기 루트 2가 되거든요. 이렇게. 루트라는 기호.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원주율이라고 하는 거. 3.14 1592 땡땡땡땡땡. 자, 끝없이 간단 말이에요. 반복 없이. 자, 이런 것들도 자, 파이 문자로 표현한 거예요. 문자 이렇게. 이것도 무리수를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로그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삼각함수도 있고 3의 5분의 2승 지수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다 무리수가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자, 유리수 말고요. 유리수는 지금 끝이고 나중에는 다 무리수 위주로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학은. 그러니까 수학 잘하려면 이 무리수를 잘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실수면 다 될지 않았더니 필요에 의해서 더 큰 범위가 필요했어요. 더 큰 범위를 복소수라고 하는 게 나와요. 복소수는 a 플러스 bi고 ab는 실수예요. 실수 더하기 실수의 i 형태로 표현할 수 있는 전체수를 복소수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복소수 중에서 실수가 아닌 수를 허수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배우는 전체예요. 이게 복소수가. 그만큼이 전체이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배워요. 그리고 현실 세계에 우리가 배우는 의미 있는 수는 복소수 여기까지예요. 더 확장을 시킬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 별로 의미가 없어요. 복소수가 수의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다시 돌아가서 내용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체계에 대해서 봤고요. 정확히 아시는 게 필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수의 분류 이렇게 볼게요.
자, 우리가 방금 그 실수가 있었죠. 실수 이렇게. 실수라는 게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숫자를 이제 구분을 하는데, 자, 구분을 하는데 아까처럼 구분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숫자를 이 소수의 입장에서 분류할 수도 있어요. 소수의 입장에서. 뭐 0. 뭐뭐 이런 거 소수, 그 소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로 유한소수와 무한소수. 자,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자, 유한 그러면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0.4, 뭐 2.34 다 끝나죠. 그쵸? 유한하다 이거 유한. 0.4 끝이에요. 뒤에 없어요. 자, 이게 유한소수고요. 무한소수는 자, 끝없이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3분의 1 같은 것을 소수로 표현해보면요. 0.3333 끝이 없어요. 무한히 가기 때문에 이거를 무한소수라고 합니다. 무한소수. 그래서 이런 것들 또는 1.213하고 반복이 안 되는 것도 반복 없이 쭉 어떤 규칙이 없이요. 반복 없이 쭉 계속해서 무한히 가는 것도 무한소수예요. 그래서 소수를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자, 분수가 있는데요. 자, 분수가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우리가 쓰는 게 십진법이라고 해요. 숫자를 0부터 9까지 쓰는 거. 분모가 이렇게 자, 10분의 3 이거는 0.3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이게 10, 이게 십진법을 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분모를 자, 10 또는 뭐 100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 0.03에서 이 유한소수로 만들 수 있어요. 그쵸? 분모. 그쵸? 10. 이거는 10을 두 번 곱한 거죠. 10의 제곱이라고 그래요. 10 곱하기 10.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다? 유한소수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근데 이 10이라는 숫자를 보면요. 특징이 뭐냐면요. 10은 2 곱하기 5로 만들어졌어요. 2 곱하기 5. 즉, 2와 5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10이라는 수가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소수죠? 그쵸? 소수는 우리 물질을 이루는 그 원자 같은 거예요. 기본 입자 같은 거예요. 10이라는 수가 2와 5로 만들어진 수예요. 이 분모에 자, 10, 즉 2나 5 같은 것이 있으면은 우리가 소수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그쵸? 2나 5 이외의 숫자가 있잖아요. 지금처럼 3분의 1 이렇게 2나 5 이외의 소수가 있으면요. 자, 얘는 딱 우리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없어요. 아무리 나눠도 계속해서 딱 끊어지지가 않아요. 딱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은 이런 식으로 분모를 10, 100 또는 1000, 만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 수 있어야지만이 유한소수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같은 말이거든요. 근데 이런 3이라는 숫자는 이렇게 10, 100, 1000, 만, 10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여기다 아무리 뭔가를 곱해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해가셨죠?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한번 읽어볼게요. 자, 모든 유한소수는 분모가 10의 거듭제곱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랬어요. 그쵸? 방금 10, 100, 1000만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이 특징들을 보면요. 자, 유한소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분모의 소인수가 자, 2 또는 5뿐이다. 2와 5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자, 기약분수 먼저 약분하라 이거예요. 다 약분하고 난 다음에 분모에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가 있으면 무한소수이다. 자, 설명 좀 더 드리면요. 자, 볼게요. 자, 분모가 있는데 뭐 5분의 1, 자, 5 있죠? 그럼 유한소수가 돼요. 유한. 자, 2 곱하기 5 제곱분의 1, 5가 2개 있죠? 자, 이것도 유한이 돼요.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자, 5가 2개 있기 때문에 이거 분자 분모에 2씩 한번 곱해봐요. 2 하나씩 이렇게. 그럼 2가 2개, 5가 2개죠. 그쵸? 그러면 이거 100분의 이렇게 돼요. 100분의 2 해서 0.02 이렇게. 그래서 분모에 2나 5는 괜찮아요. 2나 5가 있는 거는 다 유한소수 만들 수가 있는데, 자, 2나 5 이외에 뭐 7분의 1 이렇게, 뭐 11분의 1 이렇게 분모에 2나 5 이외의 소수가 있으면 얘는 안 나눠 떨어져요. 다 무한이 됩니다. 자, 이거 중요한 내용이에요. 꼭 아시길 바랍니다. 뭐 기약분수는 약분한 거예요. 약분했을 때 더 이상 약분 안 됐을 때 기약분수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그 다음에 자, 나머지 이제 문제 보면서 보면 돼요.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용어 볼게요. 순환소수라는 게 있어요. 순환소수. 0.66666 이렇게 쭉 가요. 끝없이 가죠. 근데 같은 문자가 이렇게 반복되죠. 같은 문자가 반복되는 수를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순환소수. 자, 이걸 어떻게 표시하냐면요. 여기 같이 갈게요, 그냥. 자, 0.6의 점 이렇게 표시해요. 이 6을 순환마디라고 해요. 순환마디. 여기 있죠. 순환마디. 아, 순환마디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만약에 0.2323 이렇게 쭉 가요. 자, 이것도 순환소수예요. 자, 이거 보면 23, 23 이렇게 반복되죠? 여기서 이 순환마디는 2, 3이 됩니다. 2, 3. 자, 2하고 3 이렇게 2, 3이 되고요. 얘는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면 0.23에 이렇게 점점 이렇게 표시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0.123, 123 이렇게 되면요. 순환마디가 1, 2, 3이 되는 거고요. 1, 2, 3이 있을 때, 자, 순환마디 요거는 시작과 끝만 표시해요. 순환마디가 3개 있을 때는 처음에 시작하는 거에 하나 찍고 마지막에 끝나는 거 이렇게 하나 찍어줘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표현 방법입니다. 표현 방법.
아시겠죠? 그래서 순환소수의 표현 방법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에 관한 문제 풀어볼게요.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분수를 자, 소수로 나타내고 유한소수 또는 무한소수로 구분하라 그랬습니다. 자, 2분의 1이요. 자, 이건 간단하죠. 0.5 이렇게 돼요. 0.5. 그렇죠? 그래서 얘는 유한소수가 되고요. 자, 이거 바꾸는 방법 볼게요. 네, 이거 분자 분모 이렇게 5씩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10분의 5가 되겠죠. 10분의 5니까 0.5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자, 4를 5로 직접 나눠봐도 되고요. 이것도 곱하기 2씩 해봐요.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10분의 8 되겠죠? 마이너스 0.8 이렇게 됩니다. 유한소수고요. 자, 얘는 자, 요거는 아까 2나 5는 자, 우리가 곱해서 10의 몇 제곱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이런 건 안 돼요. 이건 직접 나눠 보셔야 돼요. 자, 나눠 볼게요. 자, 2를 3으로 나누면요. 자, 0. 이렇게 들어가고. 자, 3, 6, 18 이렇게 되겠죠? 자, 2. 또 3, 6, 18, 2. 나오는 게 똑같죠? 2, 2. 계속해서 6, 6, 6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0.6666 이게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무한소수가 되겠죠. 무한소수. 이렇게 됩니다. 자, 8분의 7이요. 자, 이것도 2가 3번 곱해진 것 때문에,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한번 직접 나눠볼게요. 자, 나눠보면은 7을 8로 나눌게요. 8. 그럼 0. 이렇게 되고요. 8, 8, 64 이렇게 되고 60 이렇게 되고 7, 8은 56 이렇게 되겠죠? 4, 5, 8, 40 딱 끝나네요. 그렇죠? 그래서 0.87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유한소수입니다. 유한소수. 자, 25분의 7. 자, 25는 5가 두 번 곱해진 거거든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4를 곱하면 2, 2 두 번 있는 거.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익숙해지셔야 돼요. 이게 100 되겠죠. 100분의 4, 7은 28. 그래서 0.28 이렇게 됩니다. 0.28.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있고요. 자, 11분의 3. 자, 요거는 직접 나눠볼게요. 자, 3이 이렇게 있어요. 11로 나누면은 자, 0. 이렇게 들어가고 2가 되겠네요. 22, 80 되겠죠? 87, 77, 83이 되겠네요. 똑같은 게 또 나왔죠? 똑같은 게 또 나오면은 반복되는 거예요. 더 이상 안 해도 돼요. 다시 또. 그쵸? 쭉 그러니까 0.2727 이렇게 쭉쭉. 그러니까 얘를 표현하면 답은 마이너스 0.2727 땡땡땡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소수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그랬어요. 자, 다음 분수의 분모를, 자, 분모를 10의 거듭 제곱으로 고쳐서 유한소수로 나타내시오 그랬습니다. 자, 10이라는 건 2 곱하기 5로 이루어졌다. 2 하나, 5 하나요. 자, 7번 보면은, 자, 2의 세제곱분의 1이에요. 그럼 여기는, 자, 2가 3개 있죠? 자, 얼마를 곱해줘야 되냐면요. 분자 분모에 5가 3개 있는 거, 이렇게. 3개 곱하는 거예요. 그럼 2 곱하기 5가 10인데 이게 3개씩 있으니까, 자, 10이 3개 있으니까 1000 되겠죠? 그쵸? 1000분의, 자, 5 곱하기 5는 25에, 여기다 5 곱하면은 125가 됩니다. 그래서 0.125. <clears throat> 이렇게 됩니다. 자, 8번 볼게요. 자, 이번에 5가 2개 있네요. 그럼 2가 2개씩 있으면 되겠죠? 분자 분모에. 그쵸? 항상 이렇게 분모에 곱하면 분자도 같은 수를 곱해줘야지만이 원래 값이랑 같은 거예요. 그럼 이거, 자, 10이 2개 되겠죠? 10 2개. 바로 해볼까요? 자, 100. 그 다음에 2 곱하기 4니까 8. 0.08. 이렇게 됩니다. 간단한 것들은요, 자, 암산하세요. 암산. 자, 암산도 해야지 늘어요. 간단한 것만 하면 돼요. 복잡한 거 하는 게 아니라 수학은 간단한 것만 암산해도 충분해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간단한 거 위주로 암산하시면 됩니다. 복잡한 거는 저도 안 해요. 간단한 거 위주로. 간단하다는 게 어느 정도라면요. 한 두 자릿수 덧셈은 한 두 자리 정도까지. 곱셈 같은 경우는 1, 2자리 당연히 구구단이니까 하고요. 예를 들어서 뭐 한 17 곱하기 3, 이 정도까지는 암산해도 돼요. 암산을 하면 좋고요. 근데 만약에 뭐 37 곱하기 6 이런 건 안 해도 돼요. 암산. 더더군다나 두 자릿수 곱하기 안 해도 돼요. 그거 나중에 별로 할 일 없어요. 간단한 거 위주로 하시면 돼요. 간단한 거 위주로. 나중에 암산하는 법 제가 또 알려드릴 거예요. 어떻게 하면 편한지. 자, 그 다음에 자, 8분의 5예요. 자, 8은 요 수는 2가 3번 곱해진 거죠. 그쵸? 2 곱하기 2 곱하기 2. 그러니까 얘를 자, 5가 몇 개씩 있어야 되냐면 5가 3개씩 있으면 돼요. 2가 3개 있으니까 5를 3개. 그러면 10이 3개 되니까 1000 이렇게 되겠죠. 1000분의 이렇게 돼요. 자, 아까 5 3번 곱한 게 여기가 125였어요. 한 번 더 곱해 볼게요. 더 곱해 보면은 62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0.625 이렇게 답이 됩니다. 자, 10번 볼게요. 자, 25는 5가 2개죠? 그렇죠. 이 정도는 그냥 바로 나올 수 있으면 좋아요. 4 곱하면 4 곱하기 25는 100. 100분의 4, 4, 16, 0.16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요. 자, 11번 할 건데요. 자, 우선은 먼저 이거 할 때 무조건 기약분수 먼저 만드는 거예요. 자, 이 소수로 표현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간단히 하는 거예요. 약분을 해서 간단히 되면 먼저 하는 거예요. 자, 이거 보시면 3으로 약분돼요. 3, 3, 9, 3, 8은 24 이렇게. 8분의 3으로 만들어 놓고 여기서 보시는 거예요. 자, 이건 8은 2가 3개 있는 거죠. 자, 그러면 5도 3개 있어야 되니까 5의 세제곱을 분자분모에 곱해줍니다. 그러면은 2하고 5, 10인데 10이 3개 있는 거니까 1000이 되겠죠. 1000. 3 곱하기 5의 세제곱. 5의 세제곱이 아까 125였죠? 125에 3 곱하면 됩니다. 이거 암산 안 해도 돼요. 뭐 하실 수 있으면 하셔도 되는데 그냥 쓰시면 됩니다. 3, 5, 15, 2, 3, 6, 7, 3, 1은 3 이렇게 375. 그래서 0.375 이렇게 됩니다. 큰 숫자 암산하시면 잘 하시는 분은 한 좋은 거예요. 나쁜 게 아니라 근데 굳이 꼭 안 해도 된다 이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면 다 좋아요. 수학은 뭐 두 자리, 세 자리 뭐 복잡한 것들 암산하면 다 좋아요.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까 봐 학생들이. 굳이 그거 안 해도 되는데 하려고 그것 때문에 나는 저거 암산 못해서 공부 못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착각하실까 봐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120분의 75요. 자, 일단 약분을 해볼게요. 자, 약분을 해보면 일단 여기가 10이라는 숫자가 3으로 나눠지겠네요. 3으로 해볼게요. 그럼 3, 4, 40 되고 3, 2, 6, 3, 5, 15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5도 약분이 돼요. 근데 자, 여기 보시면 자, 5로 약분해도 되게요. 되긴 되는데 자, 이 숫자를 볼게요. 벌써 이게 4 곱하기 10이잖아요. 이렇게. 나중에 또 곱할 거란 말이죠. 벌써 10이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얘를 약분할 필요는 없어요. 요것만 해가지고 10의 거듭제곱으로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약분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 자, 요거 4는 2가 2개 있는 거니까 5만 2개 분자 분모에 더 곱해줘요. 이렇게. 그러면은 4 곱하기 25 요게 100 되겠죠? 100. 거기다가 0 하니까 1000 되겠네요. 이렇게. 1000. 아까 약분하면 다시 또 5 또 곱해줘야 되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일부러 안 한 거예요, 제가. 자, 그리고 25 곱하기 5도 25 되겠네요. 자, 해보시면 625 이렇게 됩니다. 0.625 이게 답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분수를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기역 리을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자, 방금 한 거예요. 좀 빨리빨리 할게요. 자, 4분의 3은 2의 제곱분의 3이고요. 자, 2의 제곱 2가 2개죠? 뭐가 필요하다? 5가 2개씩 필요한 거예요. 5가 2개씩. 그러면 밑에 부분은 자, 100 되겠네요. 그렇죠? 얘는 75, 0.75 이렇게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분의 7이에요. 자, 20을 소인수분해 했더니 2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됐어요. 자, 2 하나, 2 두 개고 지금 5인데 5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5가 하나 더 필요하죠. 5. 분자 분모에 똑같이 5. 그러면 밑에 부분은 100이 되고요. 위에는 5, 7은 35 이렇게 0.35 이렇게 됩니다. 15번 볼게요. 자, 소인수분해 된 거 이렇게 됐대요. 자, 2가 하나, 5가 3개, 5가 3개 있네요. 그쵸? 그럼 2도 3개 있어야 되니까 현재 지금 이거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가 2개씩 더 필요하겠죠. 이렇게. 자, 그럼 밑에는 1000이 될 거고요. 자, 13 곱하기 4죠? 그쵸? 요 정도 암산 하나 이거예요. 자, 3, 4, 12니까 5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0. 자, 이거 여기 보시면 조심해요. 0.052예요. 0.052 이렇게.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분수 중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에는 유라고 하고요. 자, 없는 것에는 무라고 써 넣어라 그랬습니다. 자, 일단 기약분수로 만든 다음에 분모 보는 거예요. 자, 이거 벌써 기약분수 돼 있네요. 그쵸? 자, 2나 5만 있으니까 유가 되겠죠. 자, 얘 볼게요. 자, 3이 있네요. 그쵸? 약분 안 되죠. 그쵸? 무가 되는 거예요. 무. 이렇게. 유한소수가 아니에요. 자, 18번 보시면, 자, 약분을 해도 되는데, 우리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분모에 유한인지 무한인지는, 자, 2 또는 5 이외에 뭔가 있나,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얘만 봐도 돼요. 3을 보고 얘가 약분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약분 안 되죠? 안 되니까 얘는 무, 이렇게 된다. 무. 자, 315. 자, 일단 315가 뭘로 이루어졌나 좀 봐야 되겠네요. 소인수분해. 그쵸? 자, 3의 배수 확인하는 방법 약간 드릴게요. 3의 배수하고 9의 배수 똑같은데요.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면 전체 수도 3의 배수가 되고요. 각 자리 숫자의 합이 9의 배수가 되면 전체도 9의 배수가 돼요. 그쵸? 배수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요거 좀 설명 한번 드리고 갈까요? 다음 시간에 드릴게요. 지금 개념 다 해야 돼서. 자, 보면 5 더하기 1 더하기 3 9가 되겠죠? 그러니까 9의 배수 되니까 자, 9로 바로 해도 되고 3으로 두 번 해도 돼요. 자, 9로 한번 해볼게요. 3, 9, 27에 45니까 5, 9, 45 이렇게 돼요. 5, 7은 35. 그래서 얘가 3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7 이렇게 있는 거예요. 3의 제곱이 약분이 안 되죠. 그쵸? 그럼 무가 되는 거예요. 3도 안 되고 뭐 5, 7도 안 돼요. 그래서 무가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소수가 되게 하는 미지수 찾기 그랬습니다. 네모 안에 가능한 한 작은 자연수를 넣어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를 만들어 간다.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입니다. 보면요. 자, 이거 소인수 분해해 보면요. 4, 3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이렇게 있어요.
자, 얘를 유한소수로 만들어야 돼요. 2는 상관이 없는데 이 3이 문제가 되겠죠? 얘를 없애줘야 돼요. 이 3을. 그럼 분자에 뭐 있어야 돼요? 자, 3 곱하기 뭐 이런 모양이 되면 되겠죠. 이 네모가. 그러니까 최소한 3은 있어야 되는 거죠. 3. 가장 작은 수는 3이 들어가면 됩니다. 가장 작은 수는 3 이렇게 됩니다. 자, 21번 볼게요. 자, 5, 7, 35죠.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7을 없애줘. 이렇게 약분돼야 되니까 여기가 뭐야? 7은 들어있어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 7 이렇게 됩니다. 자, 22번이요. 자, 18이요. 18은 2, 9, 18이니까 9는 3의 제곱 이렇게 되죠. 요 3 두 개 없어져야 되겠죠. 그쵸? 여기 뭐 9는 들어있습니다. 최소 9. 자, 150 볼게요. 자, 이거 소인수분해 다 할 필요 없이요. 어차피 0 있잖아요. 15 곱하기 10. 이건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예요. 유한이냐 무한이냐 따질 때. 자, 요것만 보실게요. 3 곱하기 5지요. 자, 뭐가 문제가 돼요? 요 3이 문제가 되겠죠? 얘 없애줘야 되니까 얘는 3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렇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를 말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이거 3씩 계속 반복되네요. 자, 순환마디 3 이렇게 됩니다. 25번이요. 얘 보면 2, 3, 2, 3 이렇게 되죠. 순환마디 2, 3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23이라고 읽으면 안 되고 원래 2, 3이에요. 2, 3. 우리가 23이라는 용어는 벌써 뭐다? 23은 이게 20, 12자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23이라고 읽는 건데 이거는 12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냥 2, 3이에요. 우리가 소수점 아래 읽을 때 0. 그냥 2, 3, 2, 3, 2, 3 이렇게 읽죠. 0.23, 23, 23 이렇게 안 읽잖아요. 그쵸? 그래서 2, 3이에요. 2, 3. 자, 그 다음에 뒤쪽 부분 보니까 0.146464. 그러니까 46, 여기서부터 반복돼요. 46, 46, 46 이렇게. 순환마디를 할 때는요. 자, 예를 들어 여기 0. 자, 여기 뭐야? 0.2323 이렇게 있을 때 23이라고 봐도 되고, 오, 3이 반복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3, 2, 3, 2가 순환마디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처음에 시작하는 것부터 반복되는 걸 이렇게 묶어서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자고 정의 내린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얘는 순환마디가 4, 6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요. 자, 4, 2, 7, 4, 2, 7. 자, 소수 부분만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수점 아래로 2, 7, 4, 2, 7, 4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2, 7, 4 이렇게 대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거 볼게요. 다음 분수를 자, 순환소수로 나타내고 순환마디를 말하여라 그랬습니다. 순환소수로 나타내고 순환마디를 말하여라. 자, 9분의 5. 5를 9로 직접 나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5를 9로 나눠볼게요. 0.
4, 9, 5, 9, 5, 9, 45 이렇게 5. 자, 똑같은 거 나왔죠? 그럼 끝난 거예요. 5, 9, 40 똑같이 나오죠. 그쵸? 이게 나누실 때 같은 숫자 나오는 데까지만 보시면 돼요. 같은 숫자 나오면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0.555 이렇게 됩니다. 5, 5, 5 이렇게. 그쵸? 자, 순환 마디는 5가 되겠네요. 자, 29번이요. 자, 이것도 7을 15로 나눠볼게요. 그럼 0. 이렇게 되고요. 5 안 되고 4가 되겠네요. 그쵸? 4하면 60 이렇게 되고요. 1, 0, 0 이렇게 되겠죠? 자, 얼마가 될까요? 한 6 정도 될 것 같네요. 6. 그러면 5, 6, 30에 6이니까 90 이렇게 되겠죠. 1, 0, 0. 똑같은 거 나왔죠? 다시 또 6 되겠죠? 6, 6, 6, 6, 6, 6. 0.46666 되고요. 순환마디는 6이 됩니다. 자, 11분의 9 볼게요. 자, 9를 11로 나눠볼게요. 0. 자, 8 하면 88 이렇게 되고요. 2, 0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 1 되겠네요. 1, 1. 다시 9, 0. 9, 0 또 나왔죠? 9 나왔죠? 그쵸? 그럼 다시 또 8, 1, 8, 1 이렇게 될 거예요. 자, 0.8181 되고 순환마디는 8, 1 이렇게 됩니다. 31번이요. 3분의 5. 자, 이거를 5를 3으로 나눠볼게요. 0. 아니, 0점이 아니네요. 다시요. 자, 1 되겠죠. 1, 3, 1은 3. 이렇게 되죠. 점 찍고 3, 6, 18, 2, 0, 또 3, 6, 18. 똑같이 나왔죠? 1.6666 되고 순환마디는 6 이렇게. 그쵸? 자, 다음 거 하긴 좀 그렇고요. 여기서 시간을 조금, 보통 이제 제가 강의를 한 30분 정도씩 끊을 거예요. 자, 일단은 첫 번째 강의 여기서 끊을게요. 끊고서 두 번째 시간에 제가 그 배수 판별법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